기존 하이프 리프팅으로 효과를 못 보셨거나 시술 후에 얼굴살이 빠지길 원치 않는 분들은 첫 번째로 라페라 리프팅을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에로 여성의원 세종점 이선경 원장입니다. 오늘은 새로 출시된 라페라 리프팅이라는 장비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 리프팅 장비라고 하면 흔히들 울세라나 슈링크 같은 하이프 장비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소개해드릴 라페라라는 리프팅 장비는 기존의 다른 하이프 장비와는 달리 좀 더 조직 깊숙이 침투할 수 있는 체충격파 기술의 원리를 이용해서 좀 더 효과적이고 만족도 높은 시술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기존의 하이프가 일반적인 SMAS층만 타겟으로 하는 그런 간단한 원리였다면 라페라 리프팅은 조금 더 SMAS층보다 아래쪽인 근육까지 타겟으로 함으로써 피부뿐만이 아니라 피하 조직과 근육까지 모든 리프팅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밀도 높은 시술을 시행할 수 있는 그런 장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라페라 리프팅의 또 다른 장점은 눈가라든지 그 다음에 턱선, 그 다음에 이중턱 그런 모든 부분의 시술이 가능하지만 기존의 하이프 장비를 받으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얼굴에 살이 좀 없으시거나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시술 후에 훨씬 더 살이 빠져서 굉장히 더 나이가 들어 보이는 그런 부작용을 겪으실 수 있는데요. 라페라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예전 기존의 울세라나 다른 슈링크 같은 하이프 장비에서는 지방 조직의 변화를 일으켜서 지방이 분해되고 얼굴살이 빠져 보이는 부작용을 가질 수 있는데 라페라 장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지방 이식을 받으신 분들, 얼굴에 필러를 많이 맞으신 분들, 그런 분들도 부작용 걱정 없이 안전하게 시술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라페라 리프팅은 단독 시술이 가능합니다. 단독 시술 1회만으로도 반쪽만 시술을 해도 다른 반쪽의 얼굴과 바로 비교가 가능할 정도로 효과가 높은 시술입니다. 하지만 단독 시술보다는 다른 시술과의 병행요법으로 훨씬 더 만족도 높은 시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이프 장비 등을 이용해서 얼굴 전체적으로 탄력을 잡아주고 그리고 라페라 리프팅을 잡아서 훨씬 더 밀도 높은 밸런스가 맞는 그런 리프팅을 유도할 수도 있고요. 실리프팅이나 보톡스 시술들과 함께 시술을 하면 수술 직후에 바로 얼굴이 달라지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라페라 리프팅은 초음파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초음파 에너지를 잘 전달할 수 있는 초음파겔을 얼굴 전체에 도포를 하고 시술을 하겠습니다. 포인트 되는 부분을 지속적으로 한 100샷이나 150샷 정도를 쏴주는 게 조금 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서 포인트 되는 부분은 조금 더 많이 쏴줄 거예요. 통증이 심하진 않으시죠? 네. 가끔씩 턱선을 쏴줄 때는 갑상선 있는 부분이나 기도가 있는 부분을 쏘면은 간혹 기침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보통 치아가 있는 쪽은 통증이 조금 있으실 수 있는데요. 치아 쪽에 염증이 있으시거나 보철을 하고 계시거나 교정 중이신 분들은 조금 주의해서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양쪽 얼굴을 보시면 그 얼굴 폭 자체가 이쪽 폭보다는 이쪽이 폭이 훨씬 더 줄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이쪽보다는 얼굴선이 샤프해진 거 보이시죠? 인터넷을 찾아보면 정말 피부 시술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이 넘쳐나게 많게 되는데요. 그걸 보게 되면 환자분들은 혼란을 느끼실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것이 나한테 적합한 시술인지, 어떤 것이 나에게 최선인지 선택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오늘 말씀드리는 이 리프팅 장비인 라페라는 다른 하이프 방식의 그런 리프팅 기구보다 훨씬 더 통증이 적고 즉각적인 시술 효과를 보실 수 있고 또한 유지기간도 긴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시술, 실리프팅이라든지 보톡스, 필러 등과 함께 시술해도 전혀 부작용이 없는 안전한 시술로서 선택하시는데 곤란을 겪지 않으셔도 될 듯 합니다. 오늘은 새로이 출시된 라페라 리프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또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